뛰어 뛰어.
봄이 밥 줘요.
봐봐봐. 안 무서워?
응.
귀여워?
응.
이름 뭐야?
음, 봄이.
무슨 봄이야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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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봄이.
이봄이.
아빠, 봄이는 원래 시온이가 엄청 좋아해요.
진짜? 봄이야, 오빠 따라가봐.
안아. 안아. 괜찮아.
어, 된다.
안아, 딱 이쪽 팔로.
<laughs> 꼭 하나 꼭.
이쪽 팔로. 꼭 안아. 떨어지지 말고.
괜찮아, 괜찮아.
아, 괜찮아. 자, 딱 안아. 다시. 자, 아이고. 자, 자. 딱 안아, 그냥.
뭐 <laughs>
귀여워. 이거 나요 따라와 자꾸.
그래. 시은이가 좋아서.
설이야. 꾸꾸꾸. 꾸꾸꾸. <laughs> 설이 발로 만졌어. <laughs> 그지? 발로 만졌어. <laughs> 설이도 좋은가 봐. 아, 아니야. <laughs> 봄이야, 아빠 발 먹지 마. <laughs> 봄이야, 아빠 발 먹으면 안 돼. 못 먹는 거야.
아빠, 봄이 남자야.
와,
와, 싸우지 마.
쟤는 아무것도 모르고. 둘이 뽀뽀했어, 시원아.
바로 강아지.
뽀뽀.
응?
봤어? 뽀뽀했어.
뽀뽀?
응.
맞네?
구슬이랑 봄이랑 뽀뽀했어. 아빠 봤어. <laughs> 구슬이가 무서워하는 것 같아.
대다.
<laughs> 아이고.
아빠 코에 이렇게 으악 했어요.
봄이가 좀 저돌적이야. 지금 장난치는 것 같아.
이봄아! 이봄아! 힘!
힘.
못 살겠다.
이거 서간.
왜?
지금은 서갔나 보다.
어, 이렇게.
저런 한번 성내어야지.
어, 야, 야, 이제.
자, 쓸어줘봐, 쓸어줘봐.
아, 구슬아.
오히려 얘가 더 적극적인데 얘한테.
구슬아.
메롱했어, 메롱.
메롱했어? 그럼 다 주면 시원이.
구슬이 쓸어줘봐.
봄이 고추 있대. 봄이한테 고추. 구슬이는 여자야, 그지?
안 돼, 엄마 소리 안 해야 돼.
아니, 퍽퍽 털어주신 게 있네.
다리도 제대로 못 펴.
응. 거북먹은.
최대한 낮춰 자세를.
아, 이거 이 좁은 거 막 대시면서.
아니지, 노란
이렇게.
그래?
빵가 빵가 이렇게요.
아, 빵가 빵가 하는 거야?
빵가 빵가.
야, 봄이 응가한다.
나 봄이 아빠 아빠 아빠.
어.
나 봄이 업어주세요.
시연이가 봄이 업을래?
아, 이제 또 똥 싸고. 큰일 나, 강아지 큰일 나면 똥 싸고.
<laughs> 봄이야.
안 돼! 안 돼! 안 돼!
우와, 잘 뛴다 봄이. <laughs> 일로 와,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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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안 돼! 안 돼! 안 돼!
<laughs> 뛰어 뛰어.
안 돼! 안 돼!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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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봄이. 뛰어 뛰어. <laughs> 아, 아빠 깨물지 마. <laughs> 뽀뽀 뽀뽀. 아니야. 뽀뽀 아이.
왜 지지?
이. <laughs> 어.
지지? 안 돼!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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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안 돼! 안 돼! 안 돼!
<laughs> 괜찮아, 장난치는 거야.
배꼽! 아빠, 배꼽.
시연아, 봄이. <laughs> 봄이 안녕해. 우리 이제 갈까? 봄이 내린다.
안녕! 안녕! 아빠 찡긋했어요, 찡긋.
어떻게? 어떻게 했어?